쿄고쿠야의 주인장으로부터 히나츠루가 하급 기녀방에 있다는 정보를 얻은 텐겐은 다키의 오비로부터 히나츠루를 구해내고 약을 먹여줍니다. 히나츠루가 쿄고쿠야에 잠입해 있을 당시 그녀는 와라비 히메가 혈귀라는 사실을 알아냈으나 오히려 와라비 히메의 의심을 사게 되었고 오인환의 감시에 자유롭지 못해지자 스스로 독을 먹는 것으로 병든 척하며 쿄고쿠야를 떠나려고 했습니다. 그러나 히나츠루가 떠나기 전 와라비 히메는 오비를 건네주었고 오비를 통해 그녀를 감시하면서 수상한 낌새를 보이면 없애려고 하였죠. 텐겐은 히나츠루의 몸 상태를 걱정하며 꼭 안아주었고 해독제가 도는 즉시 유곽을 떠나라고 말했습니다. 텐겐이 탄지로 일행에게 행동했던 모습을 생각하면 아내에 대해선 찐 사랑꾼의 모습을 보여주는군요. 이후 텐겐은 혈귀의 길을 찾으며 이동했고 땅바닥 아래에서 누군가 싸우고 있는 소리를 감지하여 그 소리가 나는 근원지에 넓은 공동이 있음을 알아냅니다. 그러나 그곳으로 향하는 통로가 어린이밖에 통과할 수 없었고 이에 소리의 호흡 제1형 울림을 사용해 폭발을 일으킵니다. 한편 탄지로와 대치 중이던 다키는 이노스케가 잠입했던 오기모토야 방향에서 이 폭발의 소리를 들었고 히나츠루의 감시를 위해 붙여놓은 오비의 기운이 사라졌음을 느낍니다. 다키는 귀살대가 몇 명이나 온 것인지 알려주면 목숨만은 살려주겠다며 탄지로에게 정보를 캐내려 했으나 탄지로는 이를 거부했습니다. 탄지로의 일륜도는 다키와 한합을 겨룬 것만으로도 날이 빠져버렸고 그 이유는 검의 사용자인 탄지로의 몸이 물의 호흡과 맞지 않기에 우로코다키나 토미오카처럼 물의 호흡을 제대로 구사할 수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에 탄지로는 자신의 몸에 맞는 호흡이 일격의 위력이 강한 히노카미 카구라라고 판단하여 그 힘이 강력하나 연발할 수 없는 히노카미 카구라를 현재 자신이라면 할 수 있으리라 믿고 큐주로를 떠올리며 마음을 불태우는 것으로 탄지로와 다키의 싸움이 시작됩니다. 아카자와 마주했던 이전과 다르게 성장한 탄지로는 히노카미 카구라의 새로운 형인 열일홍경과 연무, 환일홍을 사용했지만 줄을 7이나 매장한 다키의 상대가 될 순 없었습니다. 순간 히노카미 카구라의 반동으로 몸이 경직되어 위기에 놓였으나 회복의 호흡으로 간신히 다키의 공격을 피해낼 수 있었고 더욱더 체온을 높입니다. 그 이유는 히노카미 카구라를 수련하면서 나비저택에서 치료받을 때 열이 날수록 몸 상태가 편해진다는 것을 알게 되었기 때문이죠. 탄지로는 상현혈귀에게 자신의 히노카미 카구라가 통하고 있다는 것을 느낍니다. 그러나 통하는 것보다 자신의 모든 힘을 동원해 이겨야 한다고 마음을 다잡았고 이것은 무한열차에서 겪었던 렌고쿠 큐주로의 죽음과 혈귀에게 소중한 사람들을 잃은 동료들의 모습을 보았던 탄지로가 생명을 지키기 위해서 다시는 그것을 부조리하게 뺏어가게 놔두지 않기 위해 그 누구도 우리처럼 슬픈 일을 겪게 하지 않게 하려는 다짐이었고 탄지로는 더욱 뜨거워진 호흡을 내뱉으며 다키에게 향합니다. 한편 시간은 조금 거슬러 올라가 오기모토야에서 조들맹진하던 이노스케는 혈귀의 소굴로 향하는 통로를 찾아냈고 통로에 머리통밖에 들어가지 않자 몸의 관절을 빼내 좁은 통로를 통과하여 그동안 사라진 사람들과 텐겐의 아내 젠이츠가 오비 속에 잡혀있는 장소로 갈 수 있었습니다.
그곳은 다키의 식량 창고였고 오비혈귀가 지키고 있었죠. 오비혈귀는 많은 사람을 가둬놓고 있었기 때문에 움직임이 둔했습니다. 이노스케는 날카로운 감각을 이용해 오비의 공격을 피했고 오비 속에 사람들이 다치지 않도록 공격합니다. 이에 멘붕 온 오비혈귀에게 다키가 명령을 내리는데 그것은 이노스케의 외모가 출중해서 생포하라는 것이었죠. 이를 위해 오비 속에 가둬놓은 인간 중 가장 아름다운 10명 외에는 죽여도 상관없고 인간 몇 명을 먹어 몸을 강화하라고 명령합니다. 이렇게 오비혈귀와 이노스케의 본격적인 싸움이 시작되는데 오비혈귀는 쓰러져 있는 사람들을 노립니다. 이 상황에서 이노스케의 대사가 인상적이죠.
やべえ、人間を守りながらの戦いをしなきゃならねえのに。
이때 텐겐의 아내 스마와 마키오가 인간에게 향하는 오비를 막아내며 싸움에 가세했으나 본체가 아니라서 베어봤자 의미 없는 오비혈귀를 상대로 주위의 모든 사람을 구해내면서 싸우기엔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그때 이노스케의 뒤에서 느껴지는 한 남자, 텐겐의 생쥐가 제니츠의 일륜도를 운반해왔고 제니츠는 잠들어 있어 제 힘을 사용할 수 있었습니다. 오비혈귀는 제니츠의 스피드에 놀라고 또한 낙뢰 같은 소리가 두 번 들려 하나는 제니츠에게서 다른 하나의 소리는 위에서 들렸음을 느끼고 그곳을 바라보았는데 폭발과 함께 등장한 이는 소리의 호흡 울림을 사용해 천장을 뚫고 들어온 우즈이 텐겐이었습니다. 혈귀가 그의 기운이 주라고 느끼자마자 텐겐의 쌍도가 오비를 순식간에 잘라냈고 그의 모습을 본 마키오는 과거 텐겐이 자신들에게 해주었던 말을 떠올립니다. 닌자라는 생업에 있어서 목숨보다 우선시되는 것이 임무의 달성, 여자 닌자인 쿠노이치에게 있어 필연적으로 남자 닌자들보다 힘이 딸려 목숨을 건다는 건 최저한도의 노력이었습니다. 그러나 텐겐은 그들에게 자신의 목숨을 우선하라고 말했고 화려하게 자신이 정한 목숨의 순서를 일러주었죠. 텐겐이 최우선으로 여기는 목숨은 그의 아내들, 그 다음이 일반 인간들, 마지막이 자신의 목숨이었습니다. 텐겐은 스마와 마키오를 격려해주고 이제부터 화려하게 나가보자는 것으로 환락의 거리편의 진짜 화려함을 알리며 5화가 끝납니다. 자, 1기 탄지로와 네즈코의 스토리에선 남매 간의 연, 렌고쿠 쿄주로의 스토리에선 부모와 자식 간의 연을 다뤘다면 본격적으로 부부 간의 연이 나오는 스토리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번 화 소감은 뭐 할 말은 없어요. 저번 리뷰에서 밝혔지만 이제부터가 진짜고 다음 화는 더 진짜다. 원작 비교 리뷰는 다음 영상에서.